안녕하세요. 정부에서 2018년에 그 근로시간을 52시간으로 단축하는 그런 법을 만들어서 지금 시행 중에 있어요. 그 단계적으로 시행 중에 있는데, 그 최근에 이제 며칠 전에 버스에서 지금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총파업을 하겠다고 그걸 지금 엄포를 놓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 가운데 국토교통부에서 그 정부 정책에 대한 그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를 경기도에다 지금 떠넘기는 그런 행태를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제목 보시면은 정부 정책에 대한 부작용 때문에 비난을 받게 생겼는데 그것을 지금 이재명 도지사가 떠안게 생겼어요. 이거 완전히 일은 정부에서 벌려놓고 경기도에서 지금 책임지라는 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 기사는 지금 4월 26일 날 김현미 그 국토부 장관이 버스 업계 관련자들 만나서 간담회 하는 자리에서 7월부터 근로시간을 줄여야 되는데 이것을 뭐 어려움으로 볼 게 아니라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창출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버스 업체가 파업을 결정했어요. 주 52시간 버스 파업 예상됐는데 정부도 지자체도 손 놨다. 매일경제 기사인데요. 전국 버스 노조는 15일 총파업을 결의. 전국에서 1만 8천 대가량의 버스를 세우겠다 경고했어요. 왜 그러냐면 7월부터 시행 예정인 주 52시간 근무제, 이것 때문에 52시간 근무를 하다 보니까 사람을 더 확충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근로시간 단축되니까 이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임금도 좀 올려달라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지금 여기 이 파업 결의 핵심은 주 52시간 근무제 시행으로 근로시간이 단축이 되니까 임금 보존 문제가 핵심이다. 버스업계에서는 버스 운송 수입으로 임금을 줘야 되는데 그게 해결이 안 되니까, 그러면서 지금 이번 사태는 정부가 무리하게 정책을 밀어붙인 탓이라는 지적이 나온다. 윤창현 서울시립대 경영학부 교수는 결국 근로시간 단축으로 인한 폐해다. 타협이나 노동력 충원 등을 통해 파업 문제를 해결해도 땜빵 처리에 불과할 것이라고 말했다. 예, 이런 의견이 있고, 예, 지금 이 파업 현황을 보면은 서울이 67개 업체, 여기 업체 수, 왼쪽 게 업체 수고 기사 수고 버스 대수, 버스 대수도 서울이 제일 많아요. 7,552개. 기사 수도 17,735명의 서울이. 그리고 이제 경기도가 기사가 1,259명, 파업한 기사가 이런가 봐요. 근데 경기도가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버스 업체는 13개, 그리고 기사 수는 1259명, 그리고 버스 대수는 556대예요. 서울이 경기도보다 이 파업에 참여한 게 10배가 넘어, 10배가. 전부 다. 그리고 다른 지역보다 경기도가 지금 파업에 참여한 숫자가 굉장히 적은 하위권이에요. 이게 지금 300인 이상 노선버스 업체 현황이에요. 52시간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거를 버스 업체 7월 달부터 시행을 하게 되면은 추가되는 운전자 수를 계산을 해 놓은 거예요, 이게. 서울 같은 경우에는 30개 업체예요. 업체는 많은데 저기 인원수는 좀 적네요. 434명이고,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는 22개 업체인데 인원이 4,429명이나 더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다른 데는 얼마 안 되니까 다 다른 데는 지금 얼마 안 돼요. 뭐 100여 명, 200여 명, 뭐 이 정도로 되는데 지금 이제 많은 데가 서울하고 지금 경기도예요. 그러니까 경기도가 지금 그것 때문에 가장 어려움에 처한 거지. 경기도가 그 52시간 근무제를 지금 시행을 하게 됨으로써 버스 업체 쪽에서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금 대책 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당장에 지금 파업을 하겠다고 나선 건데, 파업하겠다는 업체하고 인원수 이런 걸로 따져보면은 경기도는 하위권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파업한 걸로 지금 따지면은 서울이 지금 제일 많아요. 서울. 그런데 이제 김현미 장관이 이재명 지사를 지난번에 10일 날에 수도권 주택 30만원 공급 그거 발표하면서 이재명 도지사를 불러가지고 얘기하기로 경기도의 버스비 인상을 좀 해달라. 국토교통부가 얘기하는 주장이 경기도가 먼저 버스 요금을 인상해야 한다. 지난달에 찾아온 게 이것 때문에 찾아왔구만. 비공개로 진행된 이날 회동에서 김 장관은 버스 요금 인상을 강력하게 주문했다고 한다. 이에 대해 이재명 도지사는 서울, 인천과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 요금제로 묶여있는 상황에서 경기도만 요금을 인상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의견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서울시와 인천시도 동시에 요금을 올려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도 경기도에서는 버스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가 나서야 한다. 그러면서 정부의 정책에 따라 근로시간 단축이 시행되는 만큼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가 충분한 예산을 지원해야 한다. 아니, 당연히 맞는 말이죠. 아니, 일은 자기네들이 벌려가지고 일자리도 늘어나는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해놓고, 뭐 돈 들어가는 거는 경기도에다 이렇게 그냥 다 떠넘기면 어떡하냐고. 1,000억에서 2천억 원을 정부 예산으로 지원하면 버스업체 근로시간 단축 시행에 따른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버스업체 근로시간 단축 문제는 요금 인상이나 정부의 예산 지원이 없으면 해결하기 어렵다.
그리고 또 경기도에서는 지난 8일에 31개 시군과 경기도 버스 운송 사업조합, 시내 시외버스 업체 대표들과 상생협의회를 열고 지자체와 버스업체의 부담이 완화될 수 있도록 정부가 관련법을 개정해 버스 운송 사업에 국고를 지원해야 한다는 내용의 공동 건의문을 채택했다. 그리고 또 국고 지원이 없는 상태에서 지자체의 재정 지원과 요금 압박 인상은 더욱 심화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정부의 역할 강화를 주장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건의문을 제출을 한 거예요. 지난달에. 도는 근로시간이 예정대로 단축되면 최소 3,240명에서 최대 5,669명의 운전자가 추가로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국고 지원 없이 주 52시간 근무제가 시행될 경우 대규모 폐선이나 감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게 도의 우려다. 그러면서 도는 자체 지원 대책으로 양질의 인력풀을 확충하기 위해서는 한국교통안전공단과 협력해 매년 2,000명씩 신규 운전자를 양성하고 시군 일자리센터와 연계해 맞춤형 취업 지원을 추진할 계획이다. 그래서 버스업계 신규 인력 채용에 따른 인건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추경에 433억 원의 재정지원금을 추가로 편성하고 고용장려지원금을 신설해 103억 5천만 원을 버스업체의 인건비 일부로 지원키로 했다. 도 자체적으로 이렇게 대책은 좀 마련이 돼 있네요. 그러나 단기간에 부족한 인력 충원이 쉽지 않은 상황을 고려해 7월까지 폐선이나 감차 등 운행 감축이 불가피한 122개 노선에 230대의 대체 교통수단을 투입하기로 했다. 뭐 이래저래 대책은 많이 세우고 있네요. 이건 4월 30일 날 기사인데요. 뭐 김현미 장관이 뭐 이재명 박원순 버스 요금 핑퐁 게임 한다고 속 탄다고 지금 얘기돼 있는데, 경기도가 요금 인상하면은 다 풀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경기도에 완전 뭐 다 뒤집어 씌우려고 지금 한 방에 보내버리려고 그러네. 이 요금 인상으로. 여태까지 잘했던 것을. 아니 결국에는 뭐 서민들한테 이게 다 떠넘기는 거 아니야. 요금 인상해가지고. 뭔 이런 대책이 다 있어. 경기도가 요금 인상 총대를 매면 나머지 7개도 인상 대열에 합류할 것이다. 이런 국토부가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고 있다는데, 아니 다 같이 모여가지고 협의를 해가지고 같이 올리던가 이렇게 해야지. 무슨 경기도 혼자 다 두들겨 맞고서 나중에 합류를 해 딴 데선. 이거 웃기는 인간들이네. 또 이재명 도지사는 서울시의 동참을 요구하고 있다. 경기도만 요금을 올리면 환승 할인으로 묶여있는 서울시가 인상하지 않는 부분까지 고스란히 떠안게 된다는 명분을 내세웠다.
지금 버스 관련해서 비상대책 세우는 이유가 물론 7월에 근무 시간이 줄어드는 것 때문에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 이유가 되지만은 지금 버스 파업에 참여하는 그 버스 숫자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서울이 지금 버스가 7,552대란 말이야. 경기도는 지금 하위권이거든. 그래도 경기도는 다 이렇게 그래도 업체들하고 협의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마련을 해가고 있는 입장인데 이것을 전부 다 경기도에다 다 떠맡긴다는 거는 이건 상식을 지금 벗어나는 거 아닌가? 왜 경기도가 556대밖에 안 되는데 왜 총대를 매야 되냐고? 에? 완전 웃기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각 지자체에 모여가지고 이런 상황을 회의를 해가지고 그리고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냥 제일 만만한 그냥 경기도에다가 그냥 그렇게 떠넘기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아주 가뜩이나 지금 여기저기서 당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열받아 죽겠구만. 이런 식으로 도움도 안 되고 완전히 뭐 아주 죽어라 죽어라 하고 있네 그냥 정부에서까지. 이재명 정책 좋은 정책은 그냥 말도 없이 갖다 쓰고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일은 정부에서 저질렀으면 정부에서 어느 정도 책임을 지고 예산 지원도 좀 해주고 이런 얘기가 있어야 되지. 이거 무슨 그냥 지자체에다 그냥 떠넘기는 것도 다 모여서 회의를 해서 지자체별로 의견 들어보고 어려운 좀 얘기 듣고 해서 예산 지원도 좀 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걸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무슨 만만한 그냥 경기도 불러가지고 이게 뭔 짓이냐고. 뭔 놈의 예산은 무슨 뭐 성인지 감수성인가 이상한 데는 그냥 잔뜩 퍼주고 이런 데 퍼줘야 될 거 아니야. 정부에서 일자리도 늘리고 이런 식으로 생색은 다 내면서 총대는 경기도 보러 이렇게 매라 그러면 어떡하나? 어? 이건 뭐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만. 아주 이것저것 안 되니까 그냥 정부에서도 나서가지고 아주 이 파업에 참여하는 버스 숫자가 경기도는 556대고 서울 같은 경우는 7,552대, 그리고 충남 세종은 2,000대, 광주 전남도 2,000대, 대구 1,280대, 경남 600여 대, 울산 553대, 부산 2,300대. 버스 파업에 참여하는 그 지자체가 경기도 위에 지금 하나, 둘, 셋, 여섯 군데나 더 있단 말이에요. 이게 파업이 일어나게 되면은 피해를 보는 지자체가 훨씬 많단 말이야. 경기도는 지금 적은 거야. 그런데 왜 이걸 경기도에다 뒤집어 씌우냐고? 어? 이거 버스 인상하면 완전 버스비 인상하면은 서민들한테 욕 먹거든. 어? 그 왜 욕을 경기도에서 총대 메고 혼자 다 매라고 지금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네. 이거 원래 정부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정부가 욕을 먹어야지. 그러려면은 다 지자체장들 다 모아놓고 회의를 통해 가지고 전국적으로 같이 버스비를 어느 정도 인상을 하던가 이런 식으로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지. 왜 이런 식으로 떠넘기기를 하나? 아주 죽여라 죽여라 했는데 안 죽으니까 그냥 아주 정책으로 그냥 죽이려고 그러네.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에? 문재인 정부 아주 의도가 보여요. 근데 무슨 성인지 감수성인지 뭘 예산 책정만 무슨 몇 조인가 했다 그러던데 그런 식으로 쓰면서 왜 서민들을 위해서 이런 부작용처럼 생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예산 지원을 생각도 안 하나? 아, 생각 안 해 그런 거? 그리고 총대를 맨다면은 서울에서 매야 될 거 아니야 당연히. 서울특별시에서. 대한민국의 중심 아니야. 버스 대수도 경기도보다 10배 이상이 많구만. 지금 파업에 참여하는 버스가. 아주 웃기는 정책이네. 경기도는 이 지금 정부가 지금 요청하는 이 내용을 들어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한번 들어줬다가는 이거 지금 타격이 커요. 타격이 크니까 여기에 대한 결정은 정부에서 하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정부에서 지금 시행한 그런 정책 때문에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경기도에서 이거 독박 쓰면 안 돼요. 지금 이거는 이재명 죽이기의 한 일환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구독하고 추천 좀 눌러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